온라인 유통채널 등을 통한 비대면 거래가 증가하면서 호주산 쇠고기가 한우로 둔갑하는 등 원산지 표시를 위반한 경우들이 속속 적발되고 있습니다. 상품 소개글에 적혀있는 원산지 표시, 그대로 믿을 수 있을까 걱정인 분들도 많을 텐데요. 비대면 거래 확대에 따라 정부가 사이버 단속반을 강화하는 등 원산지 관리 안전망을 확충하고 있어서 주목됩니다. 권소환 기자입니다.
최근 온라인에서 호주산 쇠고기 삼 점 오 톤을 한우 불고기로 속여 판매한 업체가 적발됐습니다. 온라인 통신 판매에서 원산지를 확인하기 어려운 점을 악용한 겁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식음료와 농축산물의 통신 판매 거래 물량은 이십오만 구천칠백사십이 건에 달하는데 원산지 표시를 위반한 사례도 덩달아 증가하고 있습니다. 원산지를 거짓으로 표시하거나 아예 표시하지 않은 경우는 지난해 오백구십이 건으로 이천십구 년 대비 백십이 점 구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점차 교묘해지는 원산지 표시 위반을 단속하기 위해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은 사이버 단속 전담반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열아홉 개 반 칠십오 명이었던 사이버 단속 전담반 인원은 올해부터 서른여덟 개 반 백육십삼 명으로 증원합니다. 농관원 본원에는 중앙사이버단속 본부를 설치하고 전국 아홉 개 도단위 지원해 사이버 전담반을 배치하는 한편 소비자 등으로 구성된 명예감시원을 활용합니다. 사이버 단속반과 명예감시원들은 통신 판매 중개업체 및 에스엔에스와 배달앱, 티비 홈쇼핑 등 비대면 거래 유형별로 모니터링망을 구축하고 실시간 모니터링을 실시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국산 농식품의 가격이 지나치게 낮거나 원산지 표시 위반이 의심되는 품목을 추출하고 현장 단속을 실시합니다.
사전에 먼저 모니터링을 합니다. 사이버상에서 싸게 판매 가격을 제시해놨으면 한번 더 깊이 들여다봐야 되는 부분이죠. 가격이 국산 가격 대비 현저하게 낮은 농산물들을 좀 타겟으로 현지에 점검을 나가게 됩니다.
원산지 표시 위반이 확인되면 관련법에 따라 엄중한 벌칙을 부과합니다. 원산지를 거짓으로 표시하면 칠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고 원산지를 표시하지 않은 경우엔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한편 농관원은 소비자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감시를 당부했습니다. 비대면 거래에서 원산지 표시가 미비하거나 원산지 표시 위반이 의심되면 농축산물 부정유통신고센터에 전화하거나 농관원 누리집에 신고하면 됩니다. NBS 뉴스 권소환입니다.